이렇게 선생님 먼저 arm부터 시작하자면 이것도 가장 기본이 되는 연습입니다. 이렇게 하기 전에 먼저 한번 평가를 했을 때 대흉근에 문제가 있는지를 보는 것입니다. 문제는 없으시고, 여기서 손목을 잡으면 관절이 되기 때문에 손목 잡지 마시고 손목 윗부분을 잡습니다. 윗부분을 잡고 힘을 당기는 게 아니라 그냥 상태에서 이렇게 하셔도 됩니다. 이렇게 체중을 이렇게 살짝 몸을 기대주셔도 되고 절대 뒤로 넘어가지 않습니다. 그렇게 하시면 한 다리 뒤로 가고 그냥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했을 때 먼저 첫 번째 느껴지는 감각은 어느 쪽에서 저항이 있느냐, 그 저항의 위치가 어디 있느냐, 그것을 판단하는 것입니다. 숙련된 치료사는 이렇게 당기고 있으면 어느 부위에서 저항이 느껴지는지 알 수가 있습니다. 이 선생님은 왼쪽 어깨에서 첫 번째 저항이 느껴집니다. 근데 좀 더 기다려보면 만약에 환자 선생님이 만약 허리에 저항이 있다면, 문제가 있다면 처음부터 저항이 느껴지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자연스럽게 당겨지고 어느 단계에 이뤘을 때 저쪽 끝에서 느껴지는 걸 느낄 수가 있습니다. 선생님은 처음부터 왼쪽 어깨 견갑골 부위에서 첫 번째 저항이 느껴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저항을 느낀 다음에 외전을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처음에 약간의 traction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똑같이 외전을 했을 때 이때 여기까지 가면은 종적인 어떤 sling, 종적인 근육의 패턴을 알 수가 있지만 여기서 더 가면 후방에서 이쪽 다리의 후방과 이쪽 다리의 이쪽 광배근과 삼두근의 기능 패턴을 검사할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그냥 동적으로만 보게 되지만 여기서 제가 몸을 이렇게 이동을 시키면 저쪽 반대쪽 왼쪽으로까지 그 움직임을 평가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또 반대로 이동했을 때 이렇게 했을 때, 자, 여기 왼쪽을 좀 더 오른쪽에서 저항이 생깁니다. 제가 왼쪽으로 이동할 때는 대각선 패턴에서 크게 저항은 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이쪽으로 가면은 여기서 딱 걸리는 것입니다. 이것은 이쪽이 종적이 아니라 우측과 우측 대둔근 부위를 통한 광배근과 이쪽에 삼두근 쪽에서 저항이 문제가 있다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보행 분석을 하게 되면 아마도 오른쪽이 뒷다리가 신전으로 가고 왼쪽 팔이 뒤로 가는 그런 형태에서의 근육이 과도하게 짧아져 있다는, 단축되어 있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만약 제가 이것을 물론 평가지만 치료를 한다면 그래서 안 가면 더 저항이 있으면 그대로 여기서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이렇게 견인해서 유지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숨을 들이마실까요? 쭉 뱉으세요. 다시 숨 들이쉬고 숨 참으세요. 숨을 참으면 근육을 더 많이 이완할 수가 있습니다. 자, 뱉으시고 그대로 돌아오시는 방법이 있고, 또 하나는 제가 더 저항이 느껴지는 그 부위에서 그대로 internal rotation 시켜서 다시 돌아오고 다시 넣어주고 다시 또 여기서 또 다시 숨 들이마실까요? 쭉 뱉으세요. 그랬을 때 다시 이완이라면 다시 그대로 놓고 율동적인 움직임을 통해서 치료하는 방법이 또 있습니다. 그래서 똑같이 평가를 해서 치료가 어느 정도 효과가 있었는지를 다시 대칭적으로 평가합니다. 다시 더 아까보다 훨씬 더 부드러워진 거를 똑같이. 만약에 여기서 약간의 좀 더 필요하다면 한 번 더 해주시면 됩니다. 한두 번 더 해서 그럼 완전히 대칭적으로 해보면 됩니다. 근데 지금 여기서 평가니까 이거 나중에 할 건데 평가니까 일단은 이것만 이렇게 당겨서 어느 쪽 제한이 있는지 보고 또 외전을 시켜서 문제가 있는지. 이건 모빌리티입니다. 모빌리티. 네. 이렇게 해주면 됩니다. 다음 pulling, 이게 pulling arm이고.